경북 영덕 황금인계살 구매문에 1533-5930 신바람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. 신바람 농업네트워크 협력업체 판매상품 경북영덕 황금민개쌀 판매합니다. 믿음이 가는 쌀 우리 몸에는 우리 농산물이 좋습니다. 경상북도 우수 농산물입니다. 판매가격 영덕 황금민개쌀 20kg 79,000원 무료배송 경북 영덕 황금민갯살 판매합니다. 구매문에 1533-5930 궁금한 사항은 전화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더 자세한 사항이 알고 싶으시면 신바람 빌리지 앱에 방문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. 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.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가격 및 연락처 확인은 시골집넷에서 확인하세요. 신바람 TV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사이트로 방문 부탁드려요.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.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밴드 http://계약재배.com